솔직하게 말해서 제대로 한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이런 말이 있어요. 재수는 아무 이유 없이 시작하고 삼수는 그 이유를 알게 되고 삼수가 끝나면 공부의 방향성을 알게 된다. 아 씨발 어떻게 하지? 안녕하세요, 테우스입니다. 오늘 영상은 날 것 그대로 나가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부터 해야 하는 이야기는 육모를 앞둔 수험생들이 꼭 알아야 하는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들 삼모를 망하고 사모를 망하고 공부를 안 하다가 이제 와서 육모 준비 어떻게 해야지 이런 친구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구십 퍼센트는 넘을 거예요. 정말 많은 학생들이 이런 고민 상담을 합니다. 지금까지 공부를 안 했어요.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근데 단도직입적으로 말하겠습니다. 지금 앞으로 한 달이 십일월보다 중요합니다. 이 한 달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아 나는 할 수 있겠구나 거나 나는 답이 없다, 이 두 가지 유형이 명확하게 갈리기 때문입니다. 육모는 단순한 시험이 아니에요. 평가원이 내는 시험은 일 년에 세 번입니다. 유월, 구월, 수능. 그 중에서 첫 번째 시험이 유월 모의고사인 거예요. 삼모가 중요하긴 하지만 어차피 지났잖아. 솔직히 걔네는 교육청이고 평가원이랑 다른 집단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의미를 부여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육모는 현역들, 재수생이 계급장을 떼고 싸우는 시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모보다 육모가 훨씬 중요하다. 이제는 육모를 어떻게 해야 될지 그 대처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지금까지 한 걸 싹 다 버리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공부했던 거요. 솔직하게 말해서 제대로 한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이런 말이 있어요. 재수는 아무 이유 없이 시작하고 삼수는 그 이유를 알게 되고 삼수가 끝나면 공부의 방향성을 알게 된다. 대부분의 수험생들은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될지 감도 잡지 못하고 있을 겁니다. 와 씨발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국어 인강 들으면서 선생님이 풀어주는 거 그대로 따라만 하고 있고 이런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솔직하게 말해서 제대로 쌓으면서 공부한 사람 거의 없습니다. 노베이스 삼 등급 이하면 더더욱더 그래요. 책만 펴놓고 휴대폰 들어보는 시간이 인강 들은 시간보다 많을 겁니다. 아 계획만 세워놓고 맨날 아 해야 되는데 내일부터 하자, 다음 주부터 하자, 내년부터 하자. 남은 한 달 동안요 절대 애매하게 공부하시면 안 돼요. 중요한 개념부터 쌓으셔야 합니다. 수험생활을 크게 삼 등분으로 나눕니다. 유월 전, 유월부터 구월 사이, 구월부터 수능. 유월 전까지는 개념을 볼 수 있는 마지막 시간인 겁니다. 내가 개념이 부족하다면 수학 개념, 국어 개념, 탐구 개념 보충하시면서 공부를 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유월 모의고사는 그렇게 준비를 하시면 돼요. 내가 부족한 점을 채우면서 그냥 제로 베이스에서 다시 시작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대로 탄탄한 기반을 쌓지 않으면 구월 넘어가서 무너져 버려요. 진짜 답이 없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지금 잡으셔야 합니다. 두 번째, 유월 모의고사를 준비하지 마세요. 이게 무슨 소리냐, 너가 유월 모의고사가 얼마나 중요한지 강조하지 않았냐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유월 모의고사를 위한 한 달 플랜 이딴 거 세우지 마세요. 이딴 걸 세울 시간에 하루 당장 한 시간 뒤에 어떻게 공부할지 딱 정해두시고 그것만 달려가는 겁니다. 노베이스들에게는 한 달이란 시간도 마라톤과 다를 게 없습니다. 한 달 동안 마라톤을 뛰어라고 하면 완주할 수 있는 사람이 천 명 중에 한 명 될까 말까요. 그러지 말고 하루 단위로 계획을 세우세요. 하루, 일주일도 아닙니다. 하루 단위로 계획을 세우셔야 합니다. 그냥 딱 이렇게 정하세요. 이것만 하자. 오늘은 수학 몇 개 풀고 국어 몇 개 풀고 영어 몇 개 하자. 딱 이렇게만 세우시고 미친듯이 치타처럼 달려가시는 겁니다. 예시를 한번 들어보면 현역 기준 다섯 시간 정도 공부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국어, 모의고사 한 세트 풀고 분석하기, 수학, 수투, 킬러 문제 열 문제 풀기, 영어, 하루에 단어 열세 개 외우고 문단 세 개 분석하기, 사탐, 이지영 선생님 출눈, 개념 강의 세 강 듣기 이렇게 쪼개서 하루치의 공부만 세우시고 그것만 지키겠다 생각하시고 내일 계획은 내일 다시 세우는 겁니다. 세 번째, 죽었다 깨어나도 복습은 무조건 해라. 공부를 하다 보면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제 공부한 거 까먹고 그거 복습한다고 하루 다 쓰고 그 다음날 어제 복습한 거 또 복습하느라 시간 다 쓰고 책을 제일 앞표지만 깨끗한 사람들이 이런 부류입니다. 복습해야 됩니다. 하지만 제한적으로. 예를 들어서 어제 풀었던 모든 문제를 복습하려고 하지 말고 내가 틀렸고 발상이 어렵던 문제들, 그 문제들 중에서도 내가 떠오르지 못했던 딱 한 줄만 복습하고 치우는 겁니다. 시간을 정해두고 강박이 없이 복습하는 게 진짜 복습인 거예요. 복습이 진짜 공부는 맞습니다. 하지만 개념 강의를 들을 땐 끝까지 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복습하다가 첫 단어만 계속 반복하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첫 단어만 시험 칠 거 아니잖아. 복습도 시간이 지나면 요령이라는 것이 생기기 때문에 처음 한 달 동안만 이렇게 해보세요. 삼십 분 내로 모든 복습 다 끝내고 오늘 공부하는 거야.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드릴게요. 실전 연습 갖다 치우세요. 제발. 킬링캠프 찢어버리시면 됩니다. 지금 모의고사 연습한다고 오엠알 찍고 앉아있는 친구들, 그 checking 연습은 평소엔 할 필요 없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시월 넘어서 해도 충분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그런 연습하지 말고 지금은 본인의 실력을 키우는데 집중을 해야 될 시기이기 때문에 그런 연습은 나중 가서 하시면 돼요. 자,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육모를 망해도 수능을 망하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육모까지 시간을 망하면 수능을 망칠 수밖에 없는 이유 하나를 추가하는 셈이 됩니다. 여러분, 제가 항상 하는 말이지만 할 수 있습니다. 오월, 유월, 칠월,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 너무 많이 남았습니다. 아직까지 노베이스더라도 앞으로 탈출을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이 채널의 이름이 왜 노베이스 기적인지 아시나요? 그 기적이 여러분에게 일어났으면 좋겠기 때문에 저는 채널 이름을 노베이스 기적이라고 지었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상담 프로그램도 노베이스 기적입니다. 그 영상이 궁금하시면 이거 한번 눌러보시고요. 이 영상 닫고 바로 책 펴고 공부하러 가시는 겁니다. 오늘 하루 진짜 공부해보세요. 달라질 수 있는 여러분을 저는 믿습니다. 저도 수험생활 중에서 정말 많은 좌절이 있었습니다. 그 좌절들 사이에서 제가 포기했다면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이런 영상을 찍고 있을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앞으로 달려갑시다. 감사합니다.